안녕하세요. 저는 축구를 좋아하고 축구를 잘하기 위해 춘천으로 이사온 박하람입니다. 축구를 하면은 그냥 행복해요. 골 나오면 행복해요. 슈팅 딱 때리면 쾌감 있어가지고 기분이 좋아요.
축구 외적으로도 관광의 도시라서 뭐 레고랜드도 있고 뭐 애니메이션 박물관, 뭐 애들 데리고 할 게 많더라고요. 그리고 구경할 것도 많고 저도 그렇지만 하람이가 제일 만족하니까 그것보다 더 좋은 건 없죠.
안녕하세요. 저는 2020년도에 서울에서 춘천으로 이사를 와서 근무 중인 주민재라고 합니다. 서울을 떠나서 춘천에 올 때만 해도 굉장히 많은 불안함과 그리고 걱정을 안고 처음에 춘천으로 왔습니다. 근데 막상 오고 나서 보니까 근무 환경은 저는 춘천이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. 뭐 일이 끝나고 나서도 소양강이나 이런 데로도 힐링을 하러 바로 갈 수 있고, 그런 점들에 있어서는 저는 춘천이 제일 맞다고 생각합니다. 춘천에서 이제 또 결혼을 하게 되면서 가정을 이루게 된 케이스라서 뭐 빨리 가정을 이루고 싶거나 그러신 분들에게는 춘천 오시는 게 저는 좋은 판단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저는 서울에서 살다가 제2의 삶과 노후를 위해서 춘천으로 귀농한 최영철이라고 합니다. 깨끗한 공기에 대한 어떤 그 매력이 굉장히 강했고, 그 훼손되지 않은 그 수려한 그 자연 환경, 접근성도 상당히 점점 좋아지고 있고, 여러 가지 교통편이 이제 많이 어디든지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그게 하나의 큰 매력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 무엇보다도 좀 이렇게 좀 자연과 같이 하니까 내 자신도 자연과 같이 이렇게 자연처럼 바뀌는 그 편안함을 제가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고, 뭐 귀농할 거나 귀촌할 계획이 있으시면은 춘천 쪽을 많이 권하고 있습니다.
인구 30만 명 달성을 통한 춘천의 도약.